호랑이사 같은 경우 리모델링을 하면서 세심한 배려가 굉장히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어떤 성격도 좀 꼼꼼하고 또 어떻게 이제 직원 상호 간에 어떤 그 관계도 좀 고려해가지고.
사고가 발생한 동물원의 전직 사육사는 순환 근무제를 날카롭게 비판합니다.
동물을 이제 적절한 환경에서 키우기 위해서는 가장 이제 베테랑이 필요한데 그 전에 다루던 동물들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분들이 다시 이제 다른 동물을 맡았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예, 예. 예.
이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호랑이 공격 사건. 이 불의의 사고냐 아니면 예견된 인재냐 논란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네, 아무리 무서운 맹수라지만 이 안전 수칙만 제대로 잘 지켰더라면 막을 수 있었지 않을까 하는 것이 더 안타깝고요.
네. 그러게요. 네.
뭐 동물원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 이렇게 만연해 있는 안전불감증 꼭 고쳐줘야 되겠습니다.
네. 네, 사육사께서도 빨리 쾌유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번 주 날씨가 강풍에 또 폭설에 아주 심상치가 않았는데 이런 겨울의 가장 대표적인 한국 사람 바로 김동성 씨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예, 겨울하면 생각나는 분인데 강추위도 막지 못하는 전설의 사냥꾼을 또 만나고
예.
네, 맞습니다.
오셨다면서요?
네, 얼마 전에 강원도에 폭설이 있었다는 소식 다들 들으셨죠?
예. 네.
네네.
네, 제가 그 폭설 속 현장에 있었는데요.
<laughs> 그랬어요.
네, 눈으로 뒤덮인 치악산의 기온이 영하 13도였습니다.
예. 아이고.
이 강추위에도 사냥꾼이 과연 어떤 사냥감을 찾았는지 저와 함께 강원도로 떠나 보드레요.
그래요?
아이고, 잘하네요.
예.
온통 눈으로 뒤덮인 겨울산, 겉으로는 아름다워 보이지만 사냥꾼에게는 혹독한 시련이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눈이 내리면 사냥감 찾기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여기 시련 따윈 두려워하지 않는 사나이들이 있습니다.
우와!
연신 감탄을 자아내게 하는 사냥의 정체, 전설의 사냥꾼에게서 공개합니다.
예.
치악산에서 만나자는 그들의 부름을 받고 기다리고 있을 때
저기 사냥꾼이.
범상치 않은 기운을 뽐내며 걸어오는 사나이들이 있었으니
혹시 오늘 사냥꾼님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대 겨울산은 누벼본 적 없다면 사냥을 논하지 말라. 자부심으로 뭉친 4명의 사냥꾼들입니다.
저희들은 오늘 말 잡으러 갑니다.
말이요?
예.
말은 제주도 가야 되는데요.
말.
아, <laughs> 예, 강원도에도 말이 많습니다.
<laughs> 말이 있어요?
예.
총으로 잡나요? 총? 뭐예요?
예, 저희들이 말 잡는 이 장비를 가지고 왔는데,
네. 네.
그런데 산속에서 말이 웬 말입니까?
이게 낚싯대입니다.
아, 낚싯대요?
그러게요.
예.
낚싯대요?
낚싯대로.
네, 저걸로 말을 잡는데요.
낚싯대로 말을 잡습니다.
산속에 말도 이상하고.
게다가 이 낚싯대로 말을 잡겠다며 웃어 보이는
예.
잠시만요.
여유까지 말도 안 되죠.
이거 가지고 말을 어떻게 잡어?
한번 가봅시다. 말 잡으러.
아,
<laughs> 당최 모르겠네요.
두말 필요 없이 산으로 직행하는데요. 산 속에서 길이란 따로 없습니다. 사냥꾼들이 가는 곳이 곧 길.
눈이 오니까 되게 미끄럽네요.
쌓인 눈 때문에 발밑을 분간할 수조차 없었는데요.
다시 지금 내려가시고 계세요. 근데 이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요.
아예 안 보이잖아요, 길이.
엄청 미끄러웠어요. 네. 저도 행여나 뒤처질까 봐 조난당하지 않기 위해, 살기 위해
예. <laughs>
엄마야.
네 발로 내려갔습니다.
살기 위해서요. 예.
사족보행이죠. 네.
비료포대 드리고 싶네요.
어른 허벅지까지 쑥쑥 빠지는 거 보이시죠? 자칫 방심하는 순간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와.
오.
사냥꾼들도 산에서는 온 신경을 곤두세운다고 합니다.
아이고.
여기 강원도 지역은요, 어젯밤에 눈이 엄청 많이 왔나 봐요.
네.
여기 보세요. 눈꽃.
산속에 말이 있다는 말만 믿고 한 시간여를 헤맸을까요? 고개를 돌리니 나뭇가지마다 소복히 내려앉은 하얗다 못해 시리게 눈부신 눈꽃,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멋있죠?
아, 예쁘네요.
아, 예쁘긴 예쁘네요, 정말.
그런데 그때
잡았어요?
벌써 잡았어요?
말이야! 어디, 어디?
말을 찾았다는 사냥꾼의 외침.
말이 어디 있어요, 말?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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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과연 정말 산속에 말이 있는 걸까요?
뭐예요, 이게?
저걸 말이라 그래요?
그러니까요.
저걸 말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거 제가 생각한 그 말이랑 이 말은 좀 많이 다른데요. 어찌 보면 벌집 같기도 하고
뭐예요?
예.
우주선이 불시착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죠?
너 어느 별에서 왔니?
항상 뭐 말 잡으러 가자 하는데
네.
오늘 여러 가지 보여주시네요.
저 버섯 이름이
아, 예. 오늘 제가 감기가
예.
말굽버섯입니다.
있어서.
예.
말굽버섯.
<laughs> 네.
아, 버섯이에요?
저거 상당히
네, 버섯입니다.
버섯.
오, 특이하게 생겼어요.
귀하다는 말 떨어지기 무섭게 본능적으로 나무에 오릅니다.
아이고, 아이고, 위험한데.
괜찮아요? 아유, 이거.
아, 제가 이거 하면서 늘은 게 나무 올라가는 기술입니다.
다른 사람 유자죠. 다른 사람 유자죠.
네.